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삼십육 번. 이천이십삼 년 고일 구월 모의고사 삼십육 번 또 내신 강의 들어가 볼게요. 자, 아마도 당신은 이러한 농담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쉽네요. 이것은 have heard죠. Have heard. 현재 완료입니다. 아마 뭐뭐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런 뉘앙스죠. 그러니까 여긴 보통은 ever를 보통 쓰죠. 그죠? 이런 적이 아마 있을 겁니다. 경험을 나타냅니다. 그죠? How do you eat elephant? 어떤 것? 코끼리 어떻게 너는 먹어치울 거니? 답은 is one bite at a time. 한 번에 한 입입니다. 입을 얘기하는 거죠. 한 입. 어떻게 먹어쳐도 한 번에 한 입, 두 입 이상 먹을 수 없잖아요. 사람의 입이 하나니까. 즉 넌센스 퀴즈죠. 자, 따라서 이거 넌센스 퀴즈로 시작한 것처럼 똑같이 한번 질문해 보겠다는 거죠. How do you build the earth? 당신은 지구를 어떻게 만드시겠습니까? 어떻게 건설하시겠습니까? Construct 이런 뜻이죠. 간단합니다. 한 번에 원자 하나씩입니다. 원자죠, 원자. 최소 단위. 분자는 뭡니까? 분자는 molecule이죠. 이게 분자. 분자 밑에 원자가 있죠. Atom. 그 다음에 아, 원자 밑에 뭐가 있죠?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어, 그 양자, 중성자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원자 밑에 원자 구조를 다시 보면 중간에 내가 알고 있기로 이제 이게 모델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원자라고 한다면 실은 여기 중간에 중성자가 있어요. 얘가 뭡니까? Neutron. 네, 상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뭐가 돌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게 뭐냐면 요게 아마 전자, 전자라고 그래서 electron. 이게 뭐 완전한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여기에는 요 핵에는요, neutron 말고 양자라는 것도 있어요. 양자. 보통 이 양자가 뭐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 Proton 맞을 거예요. Proton. 그 다음에 quantum. T예요, T. Quantum. 양자예요, 양자. Photon이라는 것도 있죠. Photon은 광자를 얘기하는 거고 좀 다른 개념이고. 그래서 보통 이런 구조를 이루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뭡니까? 요게 atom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이 원자가 가장 작은 구성 단위로 더 이상 분해될 수 없는, 알겠죠? Indivisible. 분해될 수 없는 그런 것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분해를 해봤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 양자의 세계로 들어가면 요 사이에 이 공간 있잖아요. 이 중성자가 있고 양자가 있고 그 다음에 전자가 있고 이 공간이 우주만큼 넓대요.
이게 왜 우주만큼 넓냐면 얘네가 너무 작은 거예요. 너무 작아서 얘네 기준으로 보면 이게 우주만큼 넓은 공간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원자를 인간의 기본 구성 단위 중에 하나로 본다면 실은 이게 원자가 물질로 꽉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겠죠? 공간으로 있는 거예요. 공간으로. 그 사람이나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인지하는 사물은 공간이 더 많은 거예요. 왜? 기본 구성 단위가 공간이 더 많으니까. 여기 무슨 저기 있긴 하지만, 그죠? 최소 단위가 있긴 하지만 이 최소 단위도 이 양자를 연구해 봤더니 반물질이라고 그러죠. 어떻게? 전기, 사람이 인지 안 할 땐 전기 신호로 갔다가, 전기 신호라는 건 물질이 아니란 거예요. 신호니까 사람이 보면 물질로 바뀌, 알갱이로 바뀌었다가 이게 어느 정도? 사람의 눈길 정도의 에너지면 충분하다고 그러죠. 예, 그래서 초능력에 대한 생각이 좀 많이 다시 그 붐이 일었죠. 이런 양자역학에서 이런 게 밝혀진 다음에 그렇게 넓다고 합니다. 이게 예, 참 신기한 세상이에요. 아, 이게 딱 하나, 다른 건 몰라도 요 눈에 보이지 않는 원자를 쪼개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뭐예요? 원자력이죠. 강한 압력과 고온으로 이걸 쪼개면 어때요? 이 작은 게 얼마나 단단하게 달라붙어 있는지 안 쪼개지는데 쪼개다 보니까 여기서 에너지가 나오는데 이 에너지가 뭐예요? 원자력이잖아요. 깜짝 놀라겠죠. 이 에너지에 의해서 지구가 쪼, 지구가 어떻게 박살날 수도 있잖아요. 얼마나 센지. 가장 작은 걸 쪼개는데 어긋나게서 여기서 에너지가 쏟아져 나오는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뭐 이거 우주 과학 시간도 아니고 내신인데 미안해요. 근데 갑자기 또 흥분했네요. 전혀 이걸 얘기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때 갑자기 먼저 molecule 하다 보니까 강의 때 내가 이런 얘기 안 했죠. 현강 때. 음, 어쨌든 뭐 갑시다. 자, 원자는 어떻습니까? 원자는 기본적인 구성단위입니다. Building block 하면 구성단위 이런 뜻입니다. 구성단위. 기본적인 구성단위입니다. 결정의 기, 그죠? 우리가 결정이라고 하는 거에 기본적인 구성단위입니다. 그리고 모든 암석은, 암석뿐만 아니죠. 모든 암석은 be made up of가 뭐뭐로 구성되다죠. 이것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뭐로 구성되다. 뭘로 구성되어 있어요? 결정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the 플러스 비교급. 당신이 원자에 대해서 더 많이 알면 알수록 뭐가 더 좋겠어요? 뭐 여러 면에 더 좋겠다는 거죠. 지구의 구조를 연결하든지 물질의 기본을 연결하든지 하여간 다 좋겠죠. 더 좋습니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자, 이 be made up of 이건 진짜 많이 했어요. 뭐뭐로 구성되다, 그지? 그지? 제일 기본이 수동태 쓰면 안 되는 consist of. 이게 제일 기본이고 그 다음에 똑같이 수동태 형태로 be composed of, be comprised를 쓸 수도 있어요. be comprised of 이것도 돼요. 그 다음에 be made up of 이렇게 됩니다. 한 단어로 하면 웃긴 거는 이 comprise라는 단어가 되게 신비의 단어예요. 한 단어로 이게 comprise가 오면 이 자체가 이게 뭐뭐로 구성되다가 돼요. 두 단어, 세 단어, be composed of 한 단어. 몸으로 구성되다. 얘는 몇 단어? 네 단어. 됐죠? 몸으로 구성되다. 그건 좀 알아두세요. 자, 크리스탈. 결정들은요, 오게 됩니다. 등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 버라이어티 하면 다양한이죠. 다양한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어떤 것? 과학자들이 습성이라고 부르는, habit은 습관인데 결정이니까 결정은 늘 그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몇 가지 유형으로. 그런 걸 이제 습성이라고 habit이라고 붙였나 봐요. 결정을 보나마나 이건 이렇게 만들어졌을 거야. 과학자들이 습성이라고 부르는 그러한 다양한 습성들이라고 부르는 습성들인 걸 보니까 한 가지가 아니라 뭐 A부터 뭐 일부 뭐 이런 유형, 그죠? 뭐 이런 유형, 이런 유형, 뭐 정해져 있다는 거죠. 이런 것이 습성들이라고 부르는 다양한 형태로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뭐가 궁금하냐면 여기에서 이 that이 뭐냐 이겁니다. 자, 뒤 앞에 선행사가 있어요, 여기. 그지? 선행사가 있습니다. 이건 선이란 뜻이 아니라 선행사. 그러면 이게 관계대명사나 동격의 that이죠. 그죠? 동격일 수도 있고. 여기서 뭡니까? 뒤에가 불완전하면, 불완전하다는 건 뭐예요? 어딘가 얘랑 이렇게 나가서 같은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 뭘로 나와? 이게 같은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빈칸이 존재하잖아요. 이게 관계대명사의 기본이잖아요. 두 문장을 연결해 주기 위해서 공통 부분 찾아서. 그래서 요게 that이나 which로 바뀌어서 앞으로 나간다. 암기 안 해도 되죠. 빈칸이 존재한다는 거 보이시죠? 동격이란 건 얘랑 같은 게 아니고, 그죠? 얘랑 같다는 얘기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니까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이렇게 나가니까 얘랑 얘랑 같잖아요. 관계대명사는 이거지만 동격은 이 전체랑 같은 거죠. 뒤에가 완전한 문장인 거죠. 근데 여기 구조를 잠깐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그렇지. 이게 목적어처럼 돼 있잖아. 어, 완벽하네. 동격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이건 뭐다? 콜이란 동사가 A를 B라고 부르다 해서 어, A를 B라고 부른다 해서 어, 왜 갑자기 안 써지죠? 뭐야? 어, 갑자기 뭐가 잠깐 안 먹었었나 봐요. 자, A를 B라고 부른다 해서 여기 A가 있죠? 그 다음에 이게 목적어고 얘는 목적 보어인 거예요. B 이렇게. 그랬을 때 A가 어디 나가 있습니까? A가 얘랑 얘랑 이렇게 같은 거여서 A가 이거랑 같은 거여서 이게 이렇게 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습성이라고 부르는 것, 뒤가 불완전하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따라서 뭘 될 수 있어요? which로 바꿨을 수도 있고 생략도 가능합니다. 콜이란 동사 항상 조심하세요.
자, 그 다음 common crystal habits. 흔한 흔한 이 결정의 습성은 뭘 포함하고 있냐? 보통 사각형, 그 다음에 삼각형, 그 다음에 육면, 여섯 면으로 돼 있는, 그죠? 육각형으로 포, 육각형 이런 형태를 많이 띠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개 일반적으로 크리스탈은 형성합니다. 대개 일반적으로 크리스탈은 형성한다는 거예요. 그죠? 형성된다는 거예요. 이건 형성되다 이런 뜻이죠. 대개 일반적으로 크리스탈은 형성됩니다. 뭐 할 때? liquid, 액체가 식을 때 형성이 됩니다. 뭐와 같은 것? 당신이 뭐뭐와 같은이죠. 맞죠? 액체가 식을 때 되는 거죠. 당신이 ice cube, 그죠? Ice cube, 얼음으로 된 이렇게 된 이, 이가 이거 큐브를 뭐라 그러죠? 이렇게 된 거. 요거 요, 요거 어, 정육면체 ice cube, ice cube를 만들 때와처럼. 자, 여러 어, 많은 경우에 크리스탈은 형성됩니다. 어떤 방식으로 형성되냐면 허락하지 않아요. 그런데 완벽한 모양이 완벽한 사각형, 완벽한 정사각형, 완벽한 육각형, 완벽한 삼각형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을 허용하다, 허락하다 이런 거죠. allow 하면요. 완벽한 모양을 허용하는 그런 방식으로는 만들어지지 않고 뭔가 조금 부족하게, 그지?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죠. 자, 이때 that의 정체가 되게 궁금해요. 앞에 way가 있으니까 how를 대신해주는 관계부사 how를 대신해주는 관계부사 that인가요? 아니죠. 이게 how를 대신해 주려면 뒤에가 완전해야 되는 거죠. 여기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렇게 do not allow 주어가 없잖아요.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네. The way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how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관계부사 how가 쓰여야 되는데 생략돼 있구나 또는 that으로 바꿨구나 이런 거 아니에요. 자, 만약 그 조건이 완벽하지 않은 경우죠. 너무 차갑거나 이건 무슨 조건이겠어요? 형성 조건이죠. 이해되겠죠? Forming condition 뭐 이 정도가 되겠죠. 만약 그 암석의 형성 조건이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겁거나 또는 요렇든, 요렇든지 또는 만약에 같이 걸리는 거예요. 충분한 뭐가 없다면 충분한 원천이죠. 그걸 만들기 위한 원천 물질이 없는 거예요. 물이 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 물이 부족한 거죠. 충분한 원천 물질이 없다면 그러면 완전히 형성되기 전에 그냥 중간쯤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것들은 형성할 수 있습니다. 뭘 형성할 수 있냐면 이런 모양을 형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아까 전에는 이게 형성되다, 형성되다 자동사였어요. 이번엔 타동사로서 모양을 이런 걸 갖다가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모양을 만들 수 있겠어요? 그렇죠? 이상하고 뭔가 뒤틀린 모양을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뒤틀린, distorted. 요 단어도 알아두고요. 설마 이 단어까지는 나올까? 요 단어 이렇게, 그죠? 예. warped라는 단어가 있어요. 뒤틀리란 뜻이에요. 알겠죠? 뒤틀린 그런 모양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방심을 못하겠어요. 요번 풍동고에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어요. 풍동고인인데 무슨 단어, 뭐, 뭐였더라? 어, 잠깐 한번 찾아볼게요. 뭐였냐면 아마 이런 단어였어요. 이거였나? Cuddle이었나? 애지중지하다, 약한 불로 삶다였나? 아, 하여간 이 단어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귀하게 그 기르다, 응석바지로 기르다, 어, 뭐 귀하게 기르다 이거였나? 하여간 cuddle이란 단어인가? 이 단어였어요. 예. 그래서 보면 애지중지하다, 아, 귀하게 기르다. 이 단어는 난 본 적이 없어요. 예. 근데 무슨 이런 단어가 다 나왔을까? 그게 선지에 나온 거예요. 야, 진짜. 음. 물론 선생님이 영어 단어가 한 삼십만 원 단어, 삼십만 단어 정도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단어를 다 알 수가 없어요. 영어 선생님들이 많이 알면은 많이 알아야 삼만에서 오만 단어예요. 이게 아니에요. 삼만에서 오만이면 충분해요. 음, 삼만에서 오만이면. 어, 삼만 단어 넘으면 외국 대학원 가서도 아무 문제 없어요. 물론 오만까지 알면 뭐 진짜 전문적으로 되겠지만 한국에 살면서 어, 대학교 졸업하면서 아마 이 정도 알고, 알고, 알고 나올 거예요. 예. 그죠? 이 정도. 근데 어, 많이 단어도 잊어먹고 해서 어, 지금 뭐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 단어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대학교 수능에서 어느 정도가 나올까요? 네, 수능에서 지금 현재 오천오백 단어 수준이에요. 기껏해야 육천 단어. 알겠죠? 네, 육천 단어 수준인 거예요. 물론 한때, 한때는 이 너무 심할 때는 거의 이만 단어 수준까지 나왔어요. 그러니까 교양, 대학 교양 단어가 이만 단어거든요. 여러분 대학 가시면 영어 공부 다시 하셔야 돼요. <laughs> 대학 가면 영어 공부, 근데 대학 가서 하는 영어 공부는 실전 공부죠. 여러분 원서 읽어야 되니까. 그지? 어. 수학은 수학 관련 학과 가면 다시는 안 해요. 여러분 지금 수학에 그리 목매시지만 영어는 시작이에요. 대학 가면. 그렇죠? 이해하겠죠? 모든 교과서가 다 거의 영어로 돼 있어요. 나중에 논문도 영어로 쓰고.
근데 그건 그렇고 지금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그 대학 교양 단어도 어떻게? 어, 육천 대학 저기 뭐야 수능도 육천 단어 이상은 안 내는데 그래서 육천 단어 이상 올라가면은 뭘 써요? 여기 여러분 모의고사 밑에 이렇게 써주는 단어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그런 단어 써주는데 육천 단어 이상 넘어가면 아까 cuddle이라는 단어는 육천 단어가 뭐예요? 한, 한 많이 한 이만 단어, 이만 삼천 단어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거를 일 학년에서 내는 게 말이 됩니까? 아, 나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건. 하, 저기 대학 당국의 정책에도 저거 되죠? 예. 뭐 저연고에서 그랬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좀 이해가 안 돼서 계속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러나 컨디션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컨디션이 옳다면, 옳을 때 우리는 아름다운 배열, 진열, 이건 진열이라든지 디스플레이, 전시 또는 배열 이런 걸 보게 된다는 거죠. 뭐가 결정이 아름다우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아, 넘어가기 전에 방금 전에 괜히 단어 때문에 잠깐 흥분해서 enough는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enough는 위치가 가끔 시험에 나오죠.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게 원칙이고 형용사, 부사 다음에 꾸며주는 이렇게 enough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원칙이라고 그랬어요. 예외가 있어요. 근데 그 설마 그것까지 내겠습니까? 일단 enough는 명사 앞에 형용사, 부사 다음입니다. 자, 계속 가봅시다. Usually 일반적으로 이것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뭘 포함하고 있냐면 어, 이렇게 조건이 적합하다면, 올바르다면, 적합한이죠. 그죠? 올바르다면 우리는 아름다운 결정, 아름다운 배열을 볼 수 있는데 대개 이것은 이러한 조건은 어떤 조건이냐면 느리면서 꾸준한, 그죠? 안정된 정도로 할까요? 느리면서 안정된 환경이라는 거예요. 어쩐 안정된 환경이냐면 즉 빨라서는 안 돼. 그죠? 어떤 것 개별적인 원자들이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많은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어떻게 결합해서, 그죠? 완벽하게 들어맞을 수 있도록 뭐로서 알려진, 바로 결정 격자로서 알려진 그런 것에. 자, 뒷부분 문장 구조 조심하셔야죠. 첫 번째는 관계 뭐가 나왔습니까? 그렇죠. 관계 부사가 나왔어요. Where. 자, 이러이러한 환경이죠. 아마 in the environment니까 in which로 바꿨을 수 있을 거예요. 됐죠? 자, 어떤 환경이냐? 그 개별적인 원자들이 가지는 거예요. 뭘 가져요? 아주 많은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됐죠? 자, plenty of는 뜻이 뭐예요? 많은 시간이에요. 이게 많은. 얘랑 같은 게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얘랑 같은 게 a lot of. 그죠? 그 다음에 lots of. 얘는 삼총사예요. 얘네들은 수와 양에 다 쓸 수 있어요. 이 세 놈은, 요 세 놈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네들은 그쵸. much랑 many랑 much로 바꿀 수 있는데 얘는 many로 바꾸겠습니까? much로 바꾸겠습니까? 나 이게 질문할 때마다 조마조마해. 대답 못할까봐. 그러면 애들이 항상 지금도 이 머릿속에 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 잠깐만 있어봐. time이 셀 수 있나 없나. 이건 셀 수 없는 거고 이건 셀 수 있는 거니까. 그러면 진짜 꽝입니다. 더 이상 내 수업 듣지 마세요. 여러분이 판단하지 말라고 그랬죠. 수, 이 time이 셀 수 있는지 없는지. 그냥 뒤에 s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보세요. 안 붙었잖아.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much로 와야 돼요. time s가 붙을 수 있어요. 그러면 many로 와야 돼요. 뜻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우니까 여러분이 판단하지 말고 여기에 s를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이해하겠죠? 이걸로 판단하세요. 그렇게 얘기했는데 또, 또 생각합니다. 행복이 셀 수 없으니까 막 이러면서. 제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충분한 시간, 충분한 시간, 많은 시간을 가지는 그런 환경입니다. 자, 뭐 할 수 있도록? 서로 결합해서, 색깔 잘 보이는 걸로 할게요. 서로 결합하는 거죠. 결합해서 한데 묶여서, 그래서 꼭 들어맞는 거예요. 들어맞다. 어디에? 이것에, 이것에 꼭 들어맞는 거예요. 알려진 거죠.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진 것. 뭐뭐로서 알려진, 알려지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로서 알려진 거예요? 결정 격자로서 알려진 lattice. 이거 전문 용어 같아요. lattice란 건 원래 격자를 의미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격자문이라고 그러죠. 사각형으로 된 거 이렇게 뭐 문 같은 거나 이런 데 보면 이렇게 된 거. 이게 lattice인데 그죠? 이 격자무늬. 그래서 이건데 이 결정 격자 어, 전문 용어예요. 이탤릭체로 옆으로 놓여 있으니까 그런 것으로 알려진 것, 이것에 꼭 들어맞을 수 있는 충분한 많은 시간을 가지는 그런 느릿하면서 안정된 환경. 이 환경에서는 잘 모양이 예쁘게 형성된다는 거죠. 자, 이것이 is the basic, 기본적인 구조인 것입니다. 어떤 구조예요? 보여질 수 있는. 그죠? Time after time 하면요. 시간이 걸쳐서 또는 반복해서 어, repeatedly 다른 단어로 한다면 반복해서 over and over, again again 반복해서 보여질 수 있는, 보여지는. That is는 생략 가능하죠? 그죠? 보여지는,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보여지는 그러한 어떻게 구조, 원자 구조인 것입니다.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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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이렇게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To be seen, 보여지는 원자 구조. 이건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죠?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요건 생략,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한 거죠. 음.
음, 자, 제목이나 한번 봐볼까요? 결정의 기본 구성 요소인 원자의 형성 조건 및, 그죠? 어떻게 해야 우리가 crystal lattice라고 불리는, 그죠? 제대로 된 어, 모양이 형성이 되는지 그것 및 다양한 그런 배열, 이런 내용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 내용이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요거 쭉 그 다음에 어떤 문장 구조가 어려운, 특별히 어려운 문장은 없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자, 반복해서 어, 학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